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북한산 오봉 코스로 오게 되었습니다. 오봉은 제가 이쪽 길로 오른 게 오늘까지 하면 두 번째고요. 그때는 오봉으로 갔다가 오봉에서 이제 여성봉으로 가는 길이 있어서 그렇게 해서 등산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오늘도 똑같이 한번 등산을 할 생각입니다. 오봉 같은 경우는 저번에 한번 여기 주차장까지 왔었다가 그때 이제 대설특보 이렇게 해가지고 아침 일찍 갔다 오면 괜찮을 거라고 했는데 이미 눈이 조금씩 내리기 시작하면서 이제 등산에 대한 통제가 있어서 그때 이제 등산 경로를 바꿔서 저기 양주에 있는 불곡산에 다녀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다시 여기 오봉 코스로 오게 되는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고 기온이 낮아서 그런지 하늘도 너무 화창하니 좋습니다. 항상 등산했을 때는 항상 이런 날씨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가져봅니다. 오늘도 열심히 오봉 코스, 오봉에서 그리고 여성봉으로 이어지는 코스 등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